클릭. 오전에 주문하고 오후에 읽자. 예스이십사 총알 배송. 대한민국 일 등 인터넷 사전 예스이십사. 영화 예매도 예스하세요.
사랑을 하면 마음이 기뻐지고 사랑을 받으려고 하면 그것이 욕구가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괴로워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은 다 사랑을 못 받아서 괴롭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사랑을 안 하기 때문에 괴롭다. 이런 얘기예요. 어, 산도 사랑하면, 산도 내가 좋아하면 아, 산 좋다 이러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고, 바다 좋다 이래도 기분이 좋고, 야, 저녁 노을 좋다 이래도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 저런 물질도 좋아하면 누가 좋다? 내가 좋은데 하물며 사람 좋아하면 내가 좋아해. 지금 내가 행복하지 못한 것은 내가 다른 사람, 다른 사물, 다른 것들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반문하죠. 좋아할 짓을 해야 좋아하지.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죠? 그럼 산은 뭐 특별히 좋아할 짓을 했어요? 바다는 뭐 좋아할 짓을 했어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좋은, 좋아하는 마음을 내면 내가 좋고, 미워하는 마음을 내면 내가 괴롭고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괴로운 거는 그러니까 미워하는 마음, 좋아하지 않는 마음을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괴로운 거예요. 남편이 술 먹기 때문에 나쁘다. 이거를 교리로 말하면 뭐냐? 응? 상을 짓는다 그래요. 상을 짓는다. 응? 넌 나쁜 놈이다 라고 상을 짓는다. 이게. 이 상을 지어진 것을 다른 표현을 하면 상이라고도 하지만은 색이라고도 한다. 그런데 이것을 나쁘다, 그래서 내가 나쁘다고 인식하느냐? 그렇지가 않다. 술 먹는 행위는 술 먹는 행위라고 하는 하나의 행위일 뿐이다. 그것을 내가 나쁘게 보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고, 좋게 보면 좋은 사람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나쁜 행위라고 하는 정해진 상이 있는 게 아니고, 그 행위 자체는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 그냥 하나의 행위다. 이거를 교리로 말하면 뭐냐? 공이라고 한다. 공. 공이라고 말합니다.
공이란 게 무슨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것은 나쁜 일도 아니고 좋은 일도 아니고 나쁜 행위도 아니고 좋은 행위도 아니다. 이걸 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공이다. 공하다. 그런데 그게 나쁜 행위다, 좋은 행위다, 나쁜 일이다, 좋은 행위다 이렇게 정해지는 것은 그 행위 자체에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의 마음이 그래 정하는 거예요. 상을 지어서 그렇게 되는 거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어떤 습관이 있느냐, 이걸 이제 불교 용어로 까르마라 그래. 까르마. 어떤 사고의 습관이 있느냐, 항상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는 습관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쁜 상을 짓는 습관이 있다, 이런 얘기. 어릴 때부터 너무 항상 나쁘게 보는, 부정적으로 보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좋게 보는 습관으로 바꿔라. 까르마를 바꿔라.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행복도가 높아진다. 그럼 행복도가 높아지면 어떠냐? 에너지가 더 많이 나와요. 그 자체는 돈이 벌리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지만은 이 행복도가 높아지면 어떠냐? 일을 할 때 일의 능률이 오르고 인간관계가 더 좋아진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꾸는데도 훨씬 더 긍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이제 그런 데서 이것을 상을 버려라 하는 용어도 거기에 나오고, 제법이 공하다 하는 도리를 깨치면 행복해진다. 나쁜 놈이다 했는데 나쁘다 할 것이 없다는 도리를 탁 깨쳐버리면 나쁘다 하는 데서 일어났던 미움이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반야심경에 관자재보살이 깨달아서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이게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온이 모두 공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 첫 구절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근데 그걸 우리는 계속 입으로는 외우고 온갖 설명을 하지만은 이렇게 삶의 현실에서 적용은 안 한다.
결혼 생활에다 비유한다면 이건 결혼 생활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했죠? 불행해지려고 했어요? 아니죠. 행복하려고 결혼했잖아. 그죠? 그럼 결과가 뭐 해야 돼요? 행복해야 되잖아. 그런데 대부분 결혼한 사람들 아내나 남편 때문에, 결혼생활 때문에 괴로움이 더 늘어난 사람, 못 살겠다는 사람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게 모순 아니에요, 모순. 근데 그 책임이 다 상대한테 있다는 거 아니에요. 여자들 얘기만 들어보면 이 세상에 남자들은 다 죽어야 돼요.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어. 그리고 며느리 얘기 들어보면 시어머니는 하나같이 다 전부 이상해요. 한국의 늙은 여자는 다 이상한 사람이에요. 어. 근데 시어머니 얘기 들어보면 젊은 여자들은 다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각자 자기가 보는 관점에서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 말대로 실제로 그러면 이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살 수가 없지. 다 나쁜 놈만 모여있는 곳이죠. 그런 데서 우리가 상대를 탓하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조금 이렇게 생각을 좀 바꿔서 살펴봐라. 상대 입장에서도 좀 보는 눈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결혼에 대해서는 삶이에요. 혼자 사는 것보다는 둘이 사는 게 좀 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에요? 효율적이에요. 어. 그 다음에 혼자 사는 것보다는 둘이 사는 게 여러 가지 편리한 점이 많아요. 어. 그래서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혼자 사는 거하고 둘이 사는 거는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음. 탄소가 C로 따로 있고 O로 따로 있는 거하고 씨오투하고 결합하는 거하고는 물질 자체가 달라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법문을 먼저 하고 뒤에 노래 부르는 거하고 노래를 먼저 부르고 뒤에 법문하는 거는 어떤 때는 같은 것 같지만 효과가 다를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 짤 때 왜 그 고심합니까? 이 똑같은 건데 순번을 어떻게 놓고 길이를 어떻게 놓냐 해서 감동 효과가 달라지듯이 혼자 살고 둘이 살면 벌써 존재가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살면서 혼자 살 때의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또 같이 살다가 헤어지면 존재가 달라지는데 같이 살 때의 습관을 갖고 있다 보니까 혼자 살면 어때? 외로워지는 거예요. 삶과 죽음에 대해서는 삶에 너무 의미 부여를 하면 안 된다. 이것도 똑같아요. 인간이 괴-, 동물은 안 괴로워하는데 왜 인간은 괴로워할까?
동물이 인간보다 더 수준이 높아 그럴까? 아니에요. 동물은 자신의 삶의 의미 부여를 너무 높게 하지 않는다. 그저 배고플 때 먹고 피곤할 때 자면 된다. 이 정도 수준이니까 별로 괴로울 게 없는데, 인간은 삶에 대해서 의미 부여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즉 지 능력과 수준보다 훨씬 생각이 이게 높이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삶에 불만족합니다. 그래서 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는 게 별거가 뭐 풀 한 포기 나서 죽는 거나 뭐 산에 다람쥐 한 마리 돌아다니는 거나 뭐 사는 거나 다 비슷하지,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면 사는 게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 종교가 끼치는 나쁜 영향은 삶에 대한 이 의미를 너무 높이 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거꾸로 해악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삶을 그저 가볍게 생각을 해라. 죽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죽음에 대해서 협박성이거나 안 그러면 어떤 의미를 너무 많이 부여해가지고 이것도 문제예요. 그냥 죽음이나 삶이나 용어 차이밖에 없지 그냥 삶의 하나의 모습이에요. 어. 그러니까 얼음이 얼었다가 어, 그 다음에 녹아 물이 됐다가 물이 얼어가 얼음이 됐다가 하는 건 그건 자연 현상 아닙니까? 그죠? 근데 얼음에 집착하면 얼음이 녹는 걸 뭐란다? 죽음이라 그래요. 어. 물이 얼면 뭐라 그런다? 어? 태어난다 그래요. 생겼다 사라졌다 이래 말하지만은 사실 생겼다 할 것도 없고 사라졌다 할 것도 없는 이것은 삶, 그냥 존재한 뭐다? 모습에 불과한 거예요.